안녕하세요, 달루입니다. 오늘의 차박지는 짠! 부산 분들이나 경남 지역 사시는 분들이 보시면 알 수도 있는데 여기는 바로 문동방파제입니다. 여기는 검색해도 되게 잘 나오고 워낙 유명한 차박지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간 날 또 운 좋게 사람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 새로 산 모기장인데 가격대가 조금 나가서 부담스럽긴 한데 사용하긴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 그냥 자석으로 붙이기만 하면 돼서 좋더라고요.
깍지 산책시킬 겸 둘러보러 나왔는데 방파제 가는 길 쪽에 화장실이 있거든요. 이렇게 화장실 관리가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. 근데 밤에 여자 화장실 쪽에 불이 좀 안 들어와서 조금 불편하긴 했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깍지도 특식을 줬어요. 최후의 만찬입니다. <laughs> 이때 이후로 깍지 고기 끊었거든요. 살이 너무 쪄가지고 코 고는 <laughs> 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은 아예 간식은 안 먹고 다이어트에 돌입했습니다.
조명도 걸어놓고 간단하게 쇼다리랑 쫀득이 한 번 더 구워 먹으려고 세팅을 해놨는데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등대도 보이고 조용하고 먹을 것들이 앞에 있고 세상 행복합니다. 깍지는 추위를 많이 타서 이불 속에 넣어줬더니 잘 있네요. <laughs> 쇼다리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좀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 먹거나 이렇게 좀 구워서 먹으면 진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쇼다리 너무 좋아요. 제가 생각하는 차박의 매력 중에 하나가 아침에 눈 떠서 트렁크 문을 딱 열었는데 풍경이 예쁘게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바람도 살살 불고 물도 일렁이고 찰랑찰랑 물소리도 나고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등대 보이는 게 너무 예쁘네요. 빨간색, 하얀색. 깍지도 늘어지게 잘 자고 일어나서 바다 풍경 보면서 차박을 마무리합니다. 다음 차박지에서 만나요.